해냈다, 아누바락. 병사들은 이미 집결해서 기다리고 있구나.
어서 오십시오, 아서스 폐하. 때맞춰 오셨군요. 1, 2단의 나가와 블러드 엘프 병력이 빙하 아래쪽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아서스, 나의 용사야. 드디어 왔구나.
주인님?
나를 가둔 얼어붙은 왕좌의 균열이 생겼고 그 틈으로 내 마력이 새어나가고 있다. 그래서 네 힘도 약해진 것이다.
어떻게 된 겁니까?
룬검 서리안도 한때 나와 함께 왕좌에 갇혀 있었다. 내가 그 검을 얼음 밖으로 밀어내 널 찾아가게 했다. 그 검이 널 데려올 수 있도록. 그리고 서리안은 본무를 다했지. 하지만 지금 우린 막대한 위험을 마주하고 있다. 내 창조주인 악마군주 킬제덴이 나를 제거할 부하들을 보냈다. 놈들이 너보다 먼저 얼어붙은 왕좌에 도달한다면 모든 것이 끝장이다. 스컬지는 사멸할 것이다. 서둘러라. 남아있는 힘을 모두 너에게 주마.
리치왕의 환영이 다시 나타나 내 힘을 모두 되찾아 주었다. 이제 뭘 해야 하는지 알겠군. 모든 것을 끝낼 때가 되었다. 영원히!